먹어. Nope. 싫어?
망고야.
됐어. 망고. 이 뼈를, 이게 무슨 뼈더라? 이게 물소뼈로 알고 있는데 이게 원래 망고. 먹을래? 자, 싫어. <laughs> 왜 웃어? 갑자기 왜 웃어? <laughs> 망고, 자, 싫어. <laughs> 자, 알았어, 줄게. 자, 먹어. 아, 싫어. 안 돼. <laughs> 자, 싫어. 자, 아, 삐졌어? 빨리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줄게. 일로 와. <laughs> 아, 줄게. <laughs> 망고, 삐지지 마. 빨리 와. 빨리 줄게. 자, 내가 이거 놓게. 이거 먹어. 어. 아, 진짜 뭐 삐지고 그러냐. 어? 등 돌리고 먹는 거야? 왜 그래 진짜. 쿨하지 못하게. 오빠, 오빠 주면 안 돼? 오빠 줘. <laughs> 오빠 줘. 오빠 주세요. 오빠 주세요. 어. <laughs> 오빠 주세요. 가져갈게, 망고. 어? 안 놔? <laughs> 자, 먹을까 안 먹을 거야? 자, 넣어줄게, 입에. 넣어줄게. 먹어. 싫어? 그거야? 무조건 그거여만 해? 눈치를 왜 봐 갑자기? <laughs> 맛있어, 망고? 이때다! 이때다! 야! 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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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넘어졌어. <laughs> 나 넘어졌어. <laughs> 저거 뺐다가. 자, 망고, 넌 이거 먹어. 이거 큰 거 먹어. 자.
Nope.
저게 아니야?